안녕하세요. 미팩티비 남귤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우리가 집에서 쌀 씻고 그냥 보통 버리는 쌀뜨물을 이용한 세안법을 한번 해볼게요. 쌀뜨물을 이용한 세안팩이라, 세안법이라기보다는 쌀뜨물을 이용한 팩을 해볼게요. 우리가 쌀을 씻고 첫 번째 물은 버리고 두 번째 물 씻어서 두 시간 정도 놔놓으면은 앙금은 깔아앉고 물은 있거든요. 그러면 이 물을 살짝 이렇게 걷어놓고, 이 물은 나중에 세수할 때 쓸게요. 걷어놓고 그러면 이 밑에 이렇게 뜸 앙금이 남아있어요. 쌀 찌꺼기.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팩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가라앉아 있는 쌀 앙금 한 스푼, 쌀 앙금, 앙금 한 스푼, 이렇게 쌀 앙금 한 스푼, 그 다음에 오트밀 한 스푼, 오트밀 한 스푼. 오트밀 같은 경우에는 피부 진정, 미백, 보습은 물론 민감성 피부에 혹시라도 우리 피부와 맞지 않은 뭔가가 있을 때 진정작용을 해줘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주는 데도 도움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요거트 한 스푼. 요거트 같은 경우에는 젖산이 풍부해서 각질을 제거해주고 영양을 공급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요거트 한 스푼. 그 다음에 보습으로서 빠질 수 없는 영양이죠. 꿀. 천연 꿀 한 스푼 넣을게요. 꿀은 피부 보호막을 형성해 주기도 하면서 얼굴의 탄력과 주름 완화에도 도움이 되고요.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해 주기 때문에 빼놓을 수 없는 수분 공급제입니다. 수분 영양 공급제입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열심히 저어줄게요. 오트밀 없으면 밀가루 사용해도 됩니다. 밀가루 같은 경우에는 미백에 좀 더 효과가 있겠죠. 그 다음에 준비물은 레몬 반 개가 필요합니다. 미백에 굉장히 효과가 있는 레몬 반 개. 레몬을 짜서 직접 넣을게요. 쌀 떠물팩의 제일 큰 효과는 하얀 얼굴, 미백 또 좋겠지만 쌀뜨물 세안법 하면 보통 미백을 얘기하는데 그보다 더 좋은 건 기미 예방에 굉장히 좋습니다. 꾸준하게 사용하시면 기미가 쌀뜨물만 이용해도 기미가 옅어지는데 거기다가 레몬까지 더했기 때문에 물론 색소 침착으로 인한 기미, 주근깨, 잡티 다 효과가 있는데 거기에 특히 기미 같은 경우 기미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기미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쌀뜨물팩을 꾸준하게 한번 해보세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기본 두 번, 세 번을 권하는데 음, 레몬 양을 조금 줄여서 하신다면 일주일에 다섯 번 정도 해도 좋습니다. 대신 레몬을 사용할 때는 레몬 자체는 감광 효과가 있어서 낮보다는 밤에 사용을 권해드립니다. 낮에 사용하고 햇빛에 나가버리면 오히려 피부가 더 칙칙하고 어두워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열심히 섞어서 발라줄게요. 쿨링 효과가 있어요. 시원하면서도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쌀뜨물 쌀 앙금으로는 거칠한 게 없어요. 저는 요, 이거 뭐지? 오트밀을 제가 집에서 갈은 거라서 약간 오트밀 섞어서 팩을 만들어서 세수할 때는 약간 각질을 제거하는 목적이 있어서 너무 엄청난 가루로 빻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세수를 할 때 살짝 롤링을 해주면 각질 제거에도 도움이 됩니다. 굉장히 시원해요. 이게 쌀 앙금이 가라앉아 있는 쌀 앙금이 피부에 닿으면 시원한 쿨링 효과가 있어요. 턱 밑도 열심히 발라주세요. 우리가 목은 바르는데 턱은 자칫 잘 잊어버리고 지나가더라고요. 농도 조절은 요거트로 하셔도 되고 뭐 꿀로 하셔도 되고 뭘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약간 되직한 것 같아서 아까 남겨놓은 쌀뜨물로, 쌀뜨물은 버리지 말고 저거는 이제 이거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있다 씻을 때 가서 남겨놓은 쌀뜨물로 어프어프 해주면 미백에 훨씬 더 도움이 되고요. 피부 보습, 건조한 거를 예방해 주기도 합니다. 시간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근데 만약에 두껍게 펴 발랐으면은 본인이 만져보시고 얘가 완전히 꾸덕꾸덕 다 마르기 전에 이렇게 만졌을 때 이렇게 묻어나오지 않을 정도만 되면은 세수를 하시면 되거든요. 보통 기본은 십오 분을 두는데 십 분에서 십오 분?
얼마만큼 있어야 돼요? 라고 많이 물어보는데 제가 얘기하기는 십오 분이라고 얘기하는데 바른, 바른 상태는 본인 얼굴이니까 본인이 제일 잘 알잖아요. 너무 바싹 마르기 전에 씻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십 분 기다릴게요. 쌀뜨물, 각질, 기미, 잡티, 미백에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수용성 비타민 비 원, 비 투, 무기질, 전분, 지질, 미네랄까지 풍부해서 영양소로서 얼굴에 정말로 우리가 그냥 버리는 쌀뜨물이 갖고 있는 영양은 대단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쌀뜨물은 첫물은 버리고 두 번째 물을 두 시간 정도 이렇게 받아 놓으면은 앙금은 깔아앉고 또 이거 그냥 하얀 물만 위에 있거든요. 그러면 그 물은 부어놨다가 나중에 세수하러 갈 때 이걸로 갖고 다시 한번 엎어엎어 해주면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쌀뜨물이, 쌀뜨물에 포함되어 있는 전분이 수분과, 수분 공급과 미네랄을 도와주고 비타민, 미네랄, 무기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다양한 영양분을 통해서 피부 탄력과 보습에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첫물 버리는 물을 화분에, 화초에 주면은 거름이 되고 영양제가 되어서 화초가 무럭무럭 잘 자라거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버렸던 쌀뜨물을 이용해서 팩도 해보시고 화초에다가 물도 주면은 싱그럽게 잘 자랄 수 있으니까 거의 다 말랐거든요.
저는 이제 거의
그럼 세수를 하고 올게요. 아까 남겨놓은 쌀뜨물을 가지고, 그러면 이건 처음부터 이걸로 씻는 게 아니라 얘를 미지근한 물에 어느 정도 씻어내고 나서 얼굴에 팩, 팩이 다 없어지고 나면은 얘를 얼굴에 철퍼덕 철퍼덕 약간 얼굴에 때리듯이 철퍼덕 철퍼덕 해주면 피부 미, 미백과 탄력에 효과가 있습니다.
팩이든지 씻고 나오고 올게요.
그러면 나오면 정말 느낌이 있잖아요, 천연팩은. 근데 쌀뜨물 팩은 특히나 세수를 딱 하고 거울을 올려다보면 피부가 그 순간 하얘져 갖고 있어요. 쌀뜨물이 주는 미백 효과, 아마 그래서 쌀뜨물 팩을 미백팩이라고 얘기할지도 모릅니다. 아까 앙금 가라앉힌 물 위에 그냥 맑은 물만 걷어놨잖아요. 팩이 다 마르면 세수하러 가서 미지근한 물에 얼굴에 남아있는 잔여물을 다 벗겨내고 남아있던 가지고 갔던 쌀뜨물에다가 미지근한 물을 타서 세수를 해주면은 피부가 정말 보들보들 부들부들. 여러분들 쌀 씻을 때 느낌 아시나요? 아마 이 소리를 듣고 쌀을 맨손으로 씻어보세요. 그러면 쌀을 씻고 나면 우리 보통 찬물에 설거지하고 나면은 뭐 따뜻한 물이든 설거지하고 나면 피부가 거칠거칠 하잖아요. 근데 쌀 씻고 나면 피부가 보들보들 하거든요. 그거랑 똑같이 세수를 하고 나면 팩 때문에 남아있는 물론 피부 보습이나 이런 것도 있겠지만 쌀뜨물이 주는 그 느낌 굉장히 좋거든요. 나 시간이 없어서 이거 팩 만들어서 못한다 하시면 쌀뜨물로 세수만이라도 꾸준하게 해보세요. 아마 일주일만 꾸준하게 하셔도 피부가 하얗게 될 거거든요. 어, 믿어보세요. 진짜 쌀뜨물이 주는, 예전 뭐 장희빈이 쌀뜨물로 세수를 했다고 하잖아요. 그 정도로 쌀뜨물이 주는 효과는 굉장히 크거든요. 팩도 해주시고 쌀뜨물로 세수도 해주시면 좀 더 빨리 미백의 효과가 있겠지만 그럴 시간이 없다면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팩을 하고 나머지는 쌀뜨물을 이용해서 그냥 세수만 해주셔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각질, 미백, 보습, 거기다가 동안 얼굴, 하얀 얼굴 만들어주는데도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잡티, 특히 기미, 쌀뜨물 팩이 제일 좋은 거는 기미입니다. 꾸준하게 하시면 팩을 하시지 않아도 쌀뜨물만 이용해서 세수만 해주셔도 기미에 도움이 되거든요. 꾸준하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